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시아코인입니다. 아, 시아코인 같은 경우 수급적인 부분과 차트적인 부분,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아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상당히 많이 설명을 좀 드리고 좀 좋아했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아, 시아코인도 최근 들어 시월 달에 좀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어느 정도 반등을 하려는 모양새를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바닥도 어느 정도 확인하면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아, 시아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요 정도 라인, 제가 봤을 때 요 십칠 원, 십칠 원 라인이 좀 지지 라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조심스럽게 요 십칠 원 라인만 지지를 해준다면 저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요 코인 같은 경우 지금도 여기 보시면은 거의 이십 원대, 이십이, 이십일 원대, 이십일 원대를 계속 지금 지지를 하고 있거든요. 이십일 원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 원에서 이십이 원 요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박스권 이십사 원, 그죠? 이렇게 좀 박스권 자리를 만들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물량을 모으고 있어요. 물량을 모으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혹시라도 신규 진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금액대를 한 이십 원대, 아, 요 정도 라인 이십일 원대 요 정도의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요때 시월 오일 날, 어, 시월 오일 날 거래량 터지면서 거의 삼십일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삼십일 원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요때도 팔월 일일 날 요때도 한 이십칠 원까지 쭉 하고 올라갔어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지금 삼십 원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물량 테스트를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때도 한번 쭉 올렸다 빼고 나서 끝내는, 어, 구월 사일 날, 구월 오일 날 이렇게 삼십 원대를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요 구월 육일 날, 음, 삼십이 원 찍고 나서 계속 조정 이후에 요때 또 시월 육일 날 삼십일 원까지 돌파하고 다시 지금 조정을 받는 그런 구간이고요. 지금은 조금 박스 구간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이 원을 지지하면서 지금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 저는 만약에 조금 조정을 줬을 때 한 이십일 원 정도쯤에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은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봉, 주봉으로 봐도 지금 요 금액 라인이죠. 음, 십칠 원대, 십칠 원대 요 라인을 지지 이후에 계속 지금 박스권 자리, 큰 박스권으로 생각을 하시면, 어, 십칠 원에서 요 위에 이십오 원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박스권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크게 물량이 이탈하거나 그런 모습은 안 보이고 있어요. 꾸준하게 여기 보시면 매집을 그래도 하고 있다. 이렇게 꾸준하게, 그죠? 예전에 이렇게 매집하고 나서 이렇게 가격이 조정 이후에 거래량 없이 조정 이후 계속 또 꾸준하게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지금 박스권 자리, 박스권 자리에서 이렇게 음봉, 음봉이 왔을 때에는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차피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좀 시장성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클라우드 쪽으로는. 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장 공간이나 그런 클라우드, 그리고 자동차 관련, 어, 그리고 전기 관련, 파워렉저처럼 그런 전기 관련이나 그런 쪽의 코인들은 어, 조금씩 여유 자금이 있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게 상당히 좋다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렸어요. 근데 이제 요 시아코인도 어떻게 보면 한번 힘을 강하게 보일 때는 상당히 무섭게 보이는데 최근 들어 그렇게 강하게 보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도 여기 보시면은 어, 매도 물량보다는 매수 물량이 그래도 강하게 잡혀있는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예전에 요때, 그죠? 상당히 많이 올라갔을 때 물량이 특별하게 이탈한 부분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저점 자리에서 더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투자 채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단 뭐 차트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으로 전체적인 부분으로 봤을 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어, 있다고는 보여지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조금 내가 이 코인에 대해서 조금 길게 보고 가, 가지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음, 한 이십일 원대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시면 분할로 그래도 괜찮은 가격대에 평균 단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혹시라도 삼십 원대, 어, 요때 또 불타기 하신 분들이나 어, 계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하게 메이저 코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또 무시하기에는 좀 그렇게 취급을 받을 그런 코인은 아닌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시아코인을 상당히 많이 좋아해서 예전에도 시아코인을 채굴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정도로 관심이 좀 많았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이제 채굴을 못하죠. 어, 어쨌든 지금 호가차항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체결 강도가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인데요. 일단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거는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좀 받쳐줘서 이십이 원까지는 그래도 조금 방어를 해주려는 이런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봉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는 요 아홉 시인가요? 여덟 시 이후 아홉 시부터 쭉 하고 빠지기 시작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조정을 좀 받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요 앞전 영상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도 말을 했지만, 아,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이상하게 조금 조정을 좀 잘 주는 것 같아요. 유독 평균적으로 코인이 한 백 개 정도 있으면 한 칠십 개 정도는 좀 조정을 주는 그런 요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금요일이나 주말에 많이 빠졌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그런 조정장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타이밍을 잘 노리셔가지고, 어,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추가 매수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요 코인에 대해서 정말로 내가 그래도 길게 가지고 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잠시, 어, 코인을 그냥 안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보게 되면은 조금만 올라도 막 팔고 싶은 마음이 생기거든요. 내가 진짜 몇 년, 그러니까 투기 개념이 아니라 투자 개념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어, 직장생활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김프를 봤을 때는 뭐 삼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김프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뭐 비트코인도 그렇고, 어, 보합 정도 수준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알트들이 또 심하게 빠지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알트가 오히려 조금은 양봉의 모양새가 좀 많이 보이네요. 어저께보다는. 어, 어쨌든 가능하시면 좀 안전하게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유 자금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어, 투기가 아닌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